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아우, 그 바쁜 시간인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아이고, 예.
예.
정말.
<laughs> 작년 가을에 저희가 한번 뵙고 그때 이제 베트남이랑 캄보디아에서 이제 농업을 배우러 오셔서 저희 이제 비료랑 이제 이쪽에 농장을 보고 가셨는데요.
예.
그때 베트남 캄보디아에서 어, 워낙 감명을 많이 받으셔서 저희 비료를 쓰시기로 하셨습니다.
예. 아, 수출 많이 합니까?
예. <laughs> 이제 수출길이, 예, 예.
내년인데 한통 내야 되겠네.
<laughs> 아, 이제, 예, 한통 내, 내야죠.
<laughs> 예, 예.
예, 저희가 너무 감사해서 이제 지금은 다시 부추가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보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베트남이나 캄보디아에서 이제 아스파라거스, 이제 요런 비슷한 작물을 키운다고 보시고, 이제 금계를 사용하시는 걸 보고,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저희랑 수출 계약기를 정식으로 맺었습니다.
아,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유기질 비료도 수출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근데 이제 그때 오셔서 이제 사장님께서도 말씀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laughs> 예, 저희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예, 지금 와서 저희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인터뷰도 좀 하고, 이제 어떻게, 예, 자라면 되는지, 어떻게 키우면 되는지 그런 거 좀 여쭤보러 왔습니다.
음,
예.
음. 부추는 한번 심으면은 삼 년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 심을 때 내가 이게 논을 쟁기질을 깊이갈이를 네 번 합니다.
네.
네 번.
깊이 가리를 네 번.
예.
음.
그래갖고 정식을 해야 삼 년 정도 해 먹으려면은 땅이 좀, 뭐지.
네. 네. 음. 깊이 가리를 네 번.
아직도 지금 뭐 빌 때 보면은 지렁이가 막 나오고 이렇거든요.
지렁이가 나오고, 음. 지렁이가 나온다는 말은, 예, 땅이 살아있고, 예, 예, 농약을 좀 많이 안 치고.
땅이 살아있다는 이야기. 우리가, 우리가 알기로는 <laughs>
농약은 어떻게 어느 정도 치시는 편이십니까?
농약은 진딧물약 외에는 거의 안 칩니다.
거의 안 치고요.
예.
음,
제가 같은 경우에 진딧물이 한번 이게 붙으면은 금방금방 퍼지기 때문에 일 년에 우리가 여섯 번 비는데 진딧물약을 한 두 번 정도만 하면은 진딧물은 없더라고.
네, 네, 네. 두 번 정도? 네, 일 년에 두 번이면 거의 뭐 치시지도 않는, 예.
처음에 이제 시월 달에 그때 목초하고 한 번 치고 중간에 세 번 비고 한 번 치고 하면은 거의 없어요.
네, 네, 네. 네.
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고요. 네. 금계는 그러면 이백육십 평에 한 몇 포 정도 하십니까?
어, 한 번 비면은 한 번 비고 하면 여섯 포,
예. 여, 아, 한 번 비고 여섯 포.
예, 또 다음 비고 또 여섯 포.
네.
그러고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빌 때는 또 거기서 또 추가를 해갖고 아홉 개씩.
그러면은 처음에 그 많이 안 치시네요. 이백육십 평에 여섯 포라고 하면은.
예, 예. 그래서 많이 해도 이 물을 계속 한, 한 번 물을 관수를 하면 두 시간씩 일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이 할 필요는 없죠.
아, 많이 안 치. 예. 네네. 한꺼번에 많이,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예. 한 번 비고, 한, 뭐, 우리 요 하우스 같은 경우는 한 여섯 포 정도 하고, 고래가 네 번까지는 고래 하고, 다섯 번째 하고, 여섯 번째는 이제 세 포대 추가해갖고, 아홉 포씩.
음. 네. 네. 음. 네. 계속 추가로 해서 이제 사용을 한다.
예, 아무래도 이제 지력이 떨어지고 하니까 조금 더 하죠.
네, 네. 항상 비료 자체가 아, 가격대가 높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사장님이 생각하셨을 때는 좀 경제성이라든가 그런 비료의 경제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다른 비료보다 뭐 적게를 쓴다든가 아니면 뭐 인건비가 좀 적게 든다거나 그런 적게 쓰고.
적게 쓰죠. 그런 것보다는, 저, 다른 거, 산 거, 산 거를 여기 허치려고 하면은 그만큼 금계를 내가 예를 들어 갖고 열 포 한다면은 십만 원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십만 원이 이쪽 저쪽 된다, 그죠?
네네.
그 다른 것도 십만 원 쳐주려고 하면 노동력이 엄청 들어가죠.
노동력이 엄청 들어가고, 예, 포수는 많고.
예.
예, 그만큼 또 효율도, 예, 잘 자라는 것도, 예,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예, 예.
그리고 요 부추 말고도 저쪽에 고추밭도, 예,
고추에는, 고추를 내가 원래 처음 이제 부추를 타다가 원래 처음 해봤는데, 여름에 하려고.
예, 예, 예,
저게 스무 개 해갖고, 스무 포 허쳐서, 스무 포 허쳐 고추 정식을 했는데 너무 센, 센 것 같아, 내가 봤을
예, 예. 너무 센 것 같아요. 한번 가서 한번 같이 보실까요?
때. 예.
예, 예. 같이 가보겠습니다. 예. 아우, 여기는, 예,
지금 이게 이월 이십삼일 날 정식을 했는데, 키가 지금 다른 사람 거의 배돼 버렸죠.
예. 아이고, 이거 엄청 크네요. 이 저희, 예,
감당이 안 돼. 물을 못 댈 정도로.
예. 그 고추 크기라든가 이런 거는 충분히 잘 자랍니까?
음. 네, 고추는 지금 뭐, 고추 자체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내가 전문가가 아니니 고추를 내가 처음 해보니까.
예. <laughs> 근데 처음 하시는 것 치고는 너무 고추 농사를 잘 지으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쪽에 고추 보면은 요거 그럼 이월 이십삼일에서 지금 이 정도로 쪼매난 모종에서, 예, 예, 예.
이게 지금, 네, 이월, 정식을 내가 이월 이십삼일 날 정식을 했는데, 모종 요거만 했죠.
예, 모종은 그만한데 벌써 이렇게 자라가지고, 음, 그러면 이쪽에는 금계를 이십 포 정도, 스무 포 정도 뿌리셨네요.
예, 예, 스무 포 했어요.
음, 스무 포 정도. 또 혹시 뭐 다른 퇴비라든가 전혀 안 하고 그냥 금, 오로지 금계만.
나는 전혀 안 했어요. 예. 금계 이십 개 하고,
예.
이십 개 하고 내가 비료를, 그, 도우미 가는 거, 한 포를 했어요.
네네네. 아, 그렇게 해서, 음,
그랬는데 지금 너무, 시-, 내가 봤을 때 너무 세지.
너무 세다.
예.
<laughs> 너무 센 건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지.
아닙니까? <laughs> 예.
물론 뭐, 이 열매가 달리면은 좋은 건데,
예. 네네네네. 음.
열매 달락하면 이제 신경이 엄청 쓰이지.
예. 근데 이 넓은 밭에 스무 포 정도 뿌리셔서 이 정도 수확을 거두셨으면은 뭐
그 전에 뭐 부추 밑에 들어갔던 게 있으니 그랬는가 우리는 모르지.
예. 네. 예. <laughs> 이쪽에도 원래 부추 키우시다가, 예.
하여튼, 예. 하여튼 금계 다음에는 한 열, 열다섯 개. 다른 작물을 했던 데는 줄여야 돼. 새 땅 같으면은 한 스무 개 정도 해갖고는 상관이 없는데, 다른 작물이 있던 거를 치고 하니까 좀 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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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이제 고추 자라기 시작하면 이제 따기 바쁘시겠네요. 이 정도로 크면은.
지금도 뭐 지금 오늘 처음 따고 있는데
예. 예, 예, 예. 이건 끝도 없이 열리겠는데요.
그것도 없죠.
<laughs> 예. 그러면 고추 같은 경우에도 하우스로, 노지보다는 하우스라는 게 훨씬 더 잘 자라는 편이죠.
그렇죠.
예.
지금은 기후가 이러니까 노지를 못해.
네. 노지를 못하지요.
예.
네.
노지 뭐 비 안 맞으면 오만 병 다 와버리고.
네, 네. 지금 근데 이월 달부터 해서 병 같은 거는 전혀 없고요.
아직까지 뭐 병은 없어요.
예. 병은 없고요. 고추에는 특히나 병 같은 게 많아서, 예, 다 그냥 다 이제 전멸한다고 하는데, 예.
왔다 하면 미리 미리 예방을 해요.
어, 선배 농민으로서, 아, 그 농사를 어떻게 지으면 더 잘 짓고 어떤 그 마음으로 일을 해야 된다고 한마디 충분한 좀.
아.
예.
<laughs> 꾸준하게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퇴비를 많이 쓰는 편이죠.
<laughs> 예. 예.
금계를.
네, 네, 네.
그 약 이게 세력이 딸리니까 병이 오더라고. 전에도 보니까.
세력이 딸리니까, 예, 예.
예. 그걸 아낀다고 좀 작게 했는데는 병이 와버리고, 좀 많이 한 데는 병이 안 오고 하니까 세력이 딸리갖고 병이 오더라고.
네. 네.
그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네.
약한 아들이 병치를 많이 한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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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똑같다고 봐야죠.
네.
그리고 고추는 아직까지 뭐 처음 해놔놓은 큰 병은 없는데,
네.
이래 많이, 이제 지금 봐서는 이러면은 끝까지 괜찮을 수도 안 있겠나 싶은데 모르겠어요.
예, 튼튼하고.
아직까지는.
예. <laughs> 예, 예.
처음이니까 해봐야 알지.
예, 예, 예. 여름이면 이쪽도 엄청 덥죠?
많이 덥죠. 밀양에 뭐 소문난 지 아닙니까?
예, 밀양은. <laughs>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예.
예, 잘 편집을 해서, 예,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